학교 공간 혁신 어려우시죠? 일상을 먼저 관찰해 보세요.
교사, 그다음에 학생, 그다음에 학부모님들이 원하는 이런 공간을 만드는 것.
어렵지 않아요. 선생님들의 열정과 마음만 있다면 충분합니다.
눈뜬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시는 곳이 학교인가요?
학교에서 공간 혁신은 선생님의 변화로부터 시작합니다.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공간 혁신에 관심을 갖고 있고 많은 전문가들이 있다.
선생님, 학생, 그리고 마을 공동체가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빨리 다시 학교에 가고 싶다고 느끼는 교육 공간.
교육혁신을 주도하는 가장 빠르고 쉬운 방법은 공간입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선생님들께 추천합니다. 선생님들 화이팅!